십육 일차 학습된 무기력, 멘탈을 바꿔야 인생이 바뀐다. 박세니 저. 학습된 무기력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죠. 학습된 무기력이라는 것은 무기력이 계속해서 학습되어서 무기력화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학습된 무기력인데요. 코끼리의 예를 들어보면 코끼리가 어려서 어, 코끼리에게 발을 묶어 두었더니 코끼리가 커서 그 밧줄을 끌을 수 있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무기력함에 빠져있고 무기력함이 학습이 되어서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습된 무기력증에서 어, 벗어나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요. 부정적인 암시는 최면을 저주시킨다. 우리가 긍정적인 확언을 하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잠재력이라는 거. 우리의 잠재의식은 늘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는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안에 부정적인 이야기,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언어 절대 하지 말고 이거는 자기 스스로를 저주시키는 최면이나 마찬가지다라는 것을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올바른 목표 설정이 무기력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 무기력해진다라는 것은 목표가 없기 때문에 무기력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표 설정을 제대로 해서 무기력증에서 벗어날 수 있길 바랍니다. 십육 일차 학습된 무기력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